반갑습니다. 저는 주례동에서 인제볼트를 운영하고 있는 김순애라고 합니다. 사상문화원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부족한 제가 사상구민 대표로 사상신문 창간 기념식에 축사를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살기 좋은 사상을 만드는데 앞장도 서주시고 평범한 사상구민의 골목골목 여론 실행되지 않는 민원 등을 해결하는데 사상신문이 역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언론의 힘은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턱도 아닌 것에 펜의 위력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지요. 사상구민을 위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국민들도 사상신문을 지켜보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마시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사상신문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상신문 힘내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